네, 여러분 최정과 아, 중국의 차오쯔젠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 차오쯔젠 선수는 중국 갑조리그 선수입니다. 아, 요 선수 최정보단 나이가 좀 어리고요. <laughs> 예. 자, 최정이 아, 지금 예, 그냥 걸쳤어요. 예, 여기서 이거를 갖다 붙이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기는 뭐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두는 선수들도 있어요. 이렇게 두는 선수도 있고 제일 많이 두는 건 역시 걸치는 건데 이제 걸쳤을 때 이게 화점이 아니고 이제 소목이기 때문에 약간 좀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 그냥 날짜 치키네. 어우, 두 칸으로 뒀습니다. 최정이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두는 것 때문에 예, 우리 바둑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좀 많이 벌리고 간격을 넓게 하고 이래야지 뭐 전투가 일어날 가능성이 좀 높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붙이고 이제 젖히는 게 보통 많이 두는 수인데 이거 두면 이제 이거는 이제 부분전이 되는 거죠. <laughs> 예, 실리바둑이 되는 건데 최정은 그런 스타일 아니니까. 자, 걸쳤다. 예, 붙여. 이거 부, 보세요. 붙이잖아요. 예, 날일자 둘 때 붙이면 요거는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처리하는 거고 실리를 굉장히 중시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이었습니다. 최정 스타일은 뚫는 건데 지금 뚫는 거는 예, 일단 귀를 좀 뺏기는데요. 이게 단수 쳤을 때 싸울 수 있어요. 못 싸우는 건 아닌데 이제 요쪽에 이제 흑돌이 있으니까 이걸 싸우더라도 흑이 불리할 건 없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었습니다. 자, 밀어. 어우, 젖혔네. 보통은 느는 건데. 늘면은 최정이 손을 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여기 손 안 빼고 이거 날일자 가나 이렇게? 날일자 둘 수도 있고. 아니, 손을 빼겠죠. 예, 손 빼고 여기 갈 것 같은데 느낌상. 이게 싫었다? 예, 그래서 여기를 이걸 갖다 젖힌다? 예, 이건 여기 두면은 있지는 않겠죠. 이거 이거 두면 손해죠 오히려. 왜냐면은 여기 둘 때 이거 뒀는데 이거 찔러준 거니까 흑이 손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를 젖혔을 때 이걸 두면 늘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사선으로 집을 만들겠다는 뜻인데. 예. 어우, 최정이 그냥 손을 뺐네. 이거는 뭐냐면 끊을 수도 있는데요. 끊고서 여기를 두면 이쪽을 드는 건 빠져서 지금 흑이 잡히니까 안 되는 거고 밀겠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이걸 두면 뛴다. 그럼 호구 치겠네. 그리고 여기를 끊어 잡고 예, 요렇게 되는 거죠. 아니 근데 이것도 둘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최정이 못 둘 모양은 아닙니다. 전혀. 예, 이것도 둘 수 있는데 그냥 여기를 간 것 같아요. 예, 여기 뭐 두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거 이으면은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뭐. 예, 여기서 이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늘었어요. 근데 여길 뒀는데 이걸 민 거니까 여길 뒀는데 이거 민 거는 지금 최정 입장에서 손해가 없다는 뜻 같아요.
예, 호구로 지켰네. 아, 호구로 지켰어요. 이건 근데 장단점이 있는데 있는 거보다 이으면 이제 여기를 다가올 때 좀 압박감이 좀 덜하잖아요. 근데 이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거 어떤 단점이냐면 나중에 여기를 끊고요. 이걸 빠지면 요쪽에 끝내기를 갖다가 많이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장단점이 있는 겁니다. 예, 날짜가고 뭐 받아주면은 그냥 한 칸 뛰겠다는 얘기 같은데 여기만 깔끔하게 살면은 뭐 이거 당해줘도 별 문제 없다는 거죠. 아, 손을 뺐어요. 예, 계속 반발에 반발인데 예, 지금 차오쯔젠 선수도 예, 반발로 갑니다. 자, 오니까 다가서고 예, 같이 뛰네요. 여기를 귀를 안 사네요. 여기 뛰어서 이쪽을 좌상길 지키겠다는 얘기인데 여기 두면은 그때 나온다는 얘기인가? 이렇게? 그때 나올 수도 있긴 있어요. 예. 자, 뛰었다. 어, 계속 뛰면은 이제 살죠, 여기. 오, 안 살아요? 하나만 교환하고 여기까지만 교환하고 더 이상 안 두고 그 다음에 붙여서 산다? 음. 예, 지금 다가 어, 이것도 안, 야, 이것도 안 살아요? 여기까지 득봐? 어. 최정 약간 욕심 아닙니까? 예, 입구자 도는데 이거는 이제 이거 두면 젖히고 늘 때 요렇게 둬서 예쁘게 살겠다는 얘기죠. 타개가 아주 잘 됐어요. 예, 빠지면 예, 호구 치고 이거는 거의 맛보기인데 이게 호구 호구 모양이라 백이 자세는 잘 잡혔잖아요. 예, 이거 지켜야죠. 이거 안 지키고 사실 여기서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근데 이거 당하고 이게 뛰면은 이게 집 모양이 없으니까 흑도 이제 아생연우 살타로 가는 겁니다. 지킨다. 어, 두 칸으로 벌렸어요. 어, 최정이 오늘은 조금씩 조금씩 좀 더 많이 벌리는 것 같은데요. 예. 씌웠고 날짜. 근데 여기는 언제 지키는 겁니까? 이제 진짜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 <laughs> 아니 아니 여기 좀 집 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당장 붙이고 젖히면 집 하나도 안 되거든요. 예. 안 두네? 진짜 여기를 끝까지 안 두는 거야? 오. 막상 이제는 진짜 지켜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지켰어요. 예. 아니 지켜야죠. 계속 너무 안 지켰어요. 예, 이제 빠지는 게 굉장히 큰 자리가 됐습니다. 아까 제가 했지만 여기 단수 치고 귀를 막으면 거의 뭐 흙이 못 살아있는 형태니까요. 음, 이게 지금 치받은 거는 여기를 젖혀서 늘었기 때문에 이건 여기 치중 가는 게 또 아주 기가 막힌 게 있잖아요. 이거. 이거 당하면은 이건 진짜 완전 맛이 가죠. 이건. 예. 이건 안 되죠. 아, 치받았다. 예, 밑으로 빠졌어요. 자, 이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예, 씌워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뭐 죽진 않겠죠. 하지만 상변의 집은 거의 뭐 확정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두니까 여기를 하나 응수타지는데 최정이 지금 밑으로 빠진 거는 이쪽도 해먹고 이쪽도 해먹으려고 그러니까 예, 지금 귀에도 사는 맛을 남기려고 그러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잡으러 간 거죠. 예, 지금 여기는 살려줄 수가 없습니다. 이거 두면 무조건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둬도 단수치고 이거 되나? 예, 끊으면 이게 끊는 게 제일 지금 무서운 건데 막상 버틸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안 잡고는 거기 못 잡으면 백도 집이 없어서 이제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당장에는 뭐 축장문 안 되니까 어떻게든 잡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죠. 좀 활용 당하더라도. 젖혔다. 뭐 마찬가지예요. 일단 잡, 잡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보다는 차오쯔젠이 여기를 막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예, 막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 잡으러 오면 끊어서 이게 더 활용이 그래도 좀 더 되지 않을까요? 요렇게 두는, 여기 끊고 뭐 이런, 뭐 이런 식으로 뛰어서 사석작전을 해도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걸 그냥 두면은 이 꼬부리는 것 수, 꼬부리는 것 때문에 듣는 게 별로 없는데. 자, 늘었다. 예, 별로 듣는 게 없습니다 이거. 예, 이거 미약한데? 그냥 넉 점 죽고 별거 한 게 없는데? 예, 차오쯔젠 선수가 사석작전이 뭔가 좀 잘못됐어요. <laughs> 이거는 사석작전이라고 말하기도 이거 하나밖에 안 듣는데 여기 나와 끊는 것도 있고 듣는 게 없잖아. 뭐 좀 이렇게 그럴싸하게 좀 싸바르는 게 돼야 되잖아. 근데 싸바르는 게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너무 별게 없는데? 였다. 예. 너무 집이 많이 났죠. 예, 최정이 지금 집이 너무 많이 났어요. 예, 여기 좀 뛰고 붙였는데 이것도 여기 두면은 이걸 막는다. 요거는 이제 여기 찝는 게 선수가 되니까 예, 틀어막는 자세가 좋다는 얘기고요. 예. 젖히는 게 괜찮죠. 어우, 집 너무 많이 났는데 여기도 지금 너무 짭짤하게 났고 이게 다 한 바퀴 돌았잖아요. 한 바퀴 돌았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한 바퀴 돌면 생각보다 계산해보면 되게 큽니다, 집이. 예, 최정이 지금 안전하게 일단 여기 살아났어요. 이제 여기 두터워졌기 때문에 혹시 이거 잡으러 올지도 모르고 요 하변에 좀 몇 개 듣는 것도 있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내 아, 이게 뭐 이거는 진짜 아주 정말 초안전으로 둔 건데. 예, 들어왔어요. 이제 살아났으니까 요 정도 적당, 그러니까 요런 정도 집 나는 거는 뭐 별로 두렵지 않은 거죠. 이런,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거는 이거 사실 여기서 사실 크긴 큰데 이게 너무 크잖아요. 지금 백이 여기 돌아간 게 이게 돌아간 게 도대체 몇 집이야. 예. 너무 커 최정. 자, 호구 쳤다. 이거 붙이는 거 혹시 되나? 붙이고 요거까지 해놓는 것도 득 같은데 그냥 요런, 요런 식으로 틀어 막아도 이기면 좋, 좋은데 요거는 좀 흙이 많이 났죠 집이. 여기가 아까 계산한 거보다는 여기가 흙이 지금 집이 너무 많이 났죠. 아, 요렇게는 안 되겠다. 네, 지금 여기 둔 거는 이거 두면 끊는다는 얘기죠. 여기 두면은 이거 막아서 못 살아있어요. <laughs> 완전히 맛이가 끝내기도 많이 나가고 그러니까 아예 그냥 에이 이거 한 점 잡히더라도 쭉 도는 거죠. 네, 이 정도로. 아, 요러, 요렇게 마무리를 하네.
마무리를 이렇게 하네요. 자, 붙였어요. 지금 여기가 단수가 선수가 되면 나중에 여기 젖히는 게 선수가 됩니다. 끝내기로 이게 엄청 이득이거든요. 이것도 백의 권리예요. 그러니까 요런 거 당하는 게 은근히 가슴이 좀 아프죠. 예. 지금 이 석점 잡으러 가는 걸로 이제 승부수인데 이게 이제 타개가 되면은 사실 여기 밭전자 째서 여기 들어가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거 뭐 살기만 하면 이제 바둑 거의 끝나는 거예요. 지금 원래는 이쪽을 밭전자를 지켜야 되는 건데 그거 지켜가지고는 뭐 무조건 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지금 이거 지켜가지고는 백 번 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 여기 젖혀서 아 이거는 뭐 말도 안 될 것 같아. 자, 붙였다. 여기는 하나만 교환해놓고 입구자 나왔거든요. 여기 두면 이렇게 밀고 나가서 잘 잡히진 않는다는 얘기죠. 여기는 살아있으니까. 예, 하나 껴붙였어요. 아, 지금 서로 난전이 됐는데 지금 이거 붙인 거는 이렇게 그냥 곱게 늘어주면 이거는 막상 여기 껴붙이는 게 있다는 얘기 같아요. 이런 식으로 두면 이게 살자고 할 때 여기 두면 여기가 못 살아있습니다. 이거 찝는 거하고 여기 맛보기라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하나 건너붙인 건 여기 두고 이게 단수만 되면 이제 여기는 백 퍼센트 살아있고 그 다음에 늘어도 되죠. 그건데 흑도 그건 안 되니까 여기를 뒀고 그러니까 또 쬐어요. 예, 난리 났네. 바꿔치기입니다. 여기 지금 다 죽었고 대신에 이쪽 거덜나고. 어, 지금 서로 승부수예요. 예. 자, 지금 누가 더 거덜났냐인데 이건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어, 안 받았다. 아, 이건 선수제. 자, 나왔다. 여기가 이거 단수 치는 건 있는다는 얘기예요. 두 점은 아무것도 아니다. 여기 찌르면 단수돼서 연결은 돼 있고 그러면 여기 호구 쳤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얘기인데 이쪽을 하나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연결은 됐는데 이쪽 하변에서 엄청 손해봤죠. 지금 최정이. 대신에 여기 밭전자로 여기 째가지고 이쪽은 또 엄청 이득 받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득 본 거랑 여기 손해본 거랑 누가 더 지금 예 나은 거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 갑자기 바둑이 뜨끈뜨끈해지네. 밀었다. 지켰어요. 요건 아까부터 선수라고 제가 얘기했고요. 자, 여기서 이걸 이었는데 여기를 안 받았습니다. 당연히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물론 이거는 커요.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엄청 큰 끝내기인데 야, 그렇다고 이거를 여기를 입고 짤까? 이걸 안 받고? 야. 자, 들여다봤다. 이것도 약간 까다롭습니다. 이으면 이거 두면은 그냥 이거는 그냥 구멍 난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여기를 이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 중앙이 다 걸려가지고. 어, 그쪽으로 이어요?
저 이건 최정한테 걸린 거 아닙니까? 이거 둘 때 껴붙이면 어떡하나요? 이거는 걸렸을 것 같은데 이거 다 죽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죽으면은 뭐 걔가 하나만 하죠. 이 최정한테 걸린 것 같은데? 밭전자 째기에. 자, 요것도 선수죠. 이쪽을 이으면 여기 뚫어가지고 이거 끊으면 여기 다 죽으니까. 그럼 아까 입구자 둔 게 완전 엉터리 수 되니까. 어, 이게 선수다? 그럼 껴붙이면? 어, 끝난 것 같다? 피니시 블로가 나온 거 아닙니까? 자, 단수. 이게 뭐예요? 이거 지금 따내면. 아, 이거 나가는, 아, 나가는 거는 여기 있는 게, 아, 죽진 않나? 따내면? 안 죽나요? 죽은 거 아니에요? 자, 이겼다. 아, 이게 이렇게 둬서 사네. 이거 두면 이렇게 둬서 두 집 나고 살아? 여기 이렇게 다 죽고? 아이, 이건 걔가 할 필요도 없어. <laughs> 사나 마나. 다 죽었는데 뭐. 아, 이거 최종 끝냈네. 야, 대박이네. 예, 아, 이거는 말도 안 되죠. 여기 다 죽었으니까. 아, 끝났습니다. 야, 최정 마지막에 여기 밭전자 들여다보고 껴붙여가지고 끝냈네. 이쪽에서 손해봐가지고 만만치 않은 줄 알았는데 이쪽에서 완전히 끝내버렸어요. 아, 최정 대박입니다 정말. 예, 밭전자 들여다보고 껴붙이기는 예술이네요. 예. 자, 최정이 중국의 자오찌젠 선수에게 정말 멋지게 이기는 모습 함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